자, 자, 이 부로 가면 모드, 제대로 된 가면 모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좋아.
네.
아, 사랑아, 빨랑 들어와라.
벨리 구구구구 이름 아까 들어왔던데. 어, 일 렙이다.
쟤만 쫓아다니자.
일 렙, 일 렙.
아, 빨랑 들어와라.
맞아, 한때는 일 렙이었지.
아, 좀 발음 좀 똑바로.
네.
음흠. 아, 일곱, 아, 일곱 명이도 되니까 한 세 명만 더 들어오자. 두 명이나 한 명이라도.
일단 지켜보는 거야.
여기서 뭐하냐?
뭐 기분이 나쁜데?
아니, 네가 되게 춤을 못 춰서 기분 나빠하고 있어.
<laughs> 귀염치.
너 나보다 작다?
기?
응.
자, 자겨봐. 음, 비슷비슷한데?
봐봐, 내가 더 커. 내가 더 커. 봐봐, 내가 더 크잖아.
아니? 아니, 이거 모자 꼬랑지잖아.
아니야. 그냥 하자. 아휴.
이 모자 꼬랑지. 일 렙 쫓아다녀볼까, 일 렙?
아니, 그거, 아니, 그거, 아니, 그것도 키로 되는 거죠. 왜 그래? 머리가 큰 걸 수도 있잖아.
어, 일 렙 여기 들어갔나? 뭐야? 일 렙 어디 갔지? 일 렙 횡단보면.
오씨, 깜짝이야. 어, 일 렙이다.
양띵 눈, 콧는 뭐야?
얌띵 원래 쓰레기인데. 난 좀비 처치하러 간다.
니 어디 그런 발언을 핫!
음, 뭐라는 거야?
핫! 키키 핫!
한 번도
핫! 핫!
널 싫어해.
대시 피하기. 음, 나, 나 포기했다. 경찰!
아이, 너야! 아이씨!
<laughs> 어, 나 하나 어디 있는지 안다. 여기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 거야. 이렇게. 어, 어, 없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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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, 없어서. 쩝.
이, 이, 이.
어, 인간체. 누구야, 니구나.
널 싫어. 어, Don't worry, cry.
거기 가봐야겠어.
아, 거기? 갔다 와.
네.
제가 말한 거기는 그 거기가 아닙니다.
네가 말한 거기는 거기입니다. 어? 없네? 아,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.
뿅. 그렇지, 잡았어.
어, 한 명. 뭐, 한 명은 제가 좀 하죠. 아, 뭐야, 여기 없나 보다. 엥?
응?
아, 그렇지. 내가 또 잡았어.
영. 아니, 학교 본 건?
같이 다니자.
의외로 매우 따라오세요. 의외로 매우 쉬운데 의외로 못 치는 데가 하나 있어요. 저 지금 교도소에 가고 있어요. 나와 다니면 여기. 여기 아닌데? 아니, 이렇게 가면 되지. 저 차이가 붙었는데?
아, 아,
몽당 연필.
아, 아, 아.
하지마. 아, 응? 왜 이러셔?
널 싫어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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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<laughs>
아니, 렉 걸려서 가만히 있었어, 좀비가.
어,
그래서, 아, 저, 렉 걸렸나 보다 싶었는데, 근데, 갑자기, 갑자기 내 옆에 있는 거야.
어, 어.
<laughs> 깜짝 놀라가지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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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반응 뭐냐?
그러시군. 어, 어디 있는데?
죽고 싶냐? 반응 뭐냐?
역시 여기가 최고란 말이야.
아, 거기구나. <laughs> 나 알고 있다, 수고해.
아닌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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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.
응, 알고 있어.
역시 여기, 아니, 바보야, 뭐해. 바본가?
네, 간다.
네, 오세요. 음, 님이 생각한 거기가 여기가 맞을진 모르겠죠. 맞네! 여기 하나 더 있는데? 어, 튀었나?
쉬어갔잖아, 멍청아.
아, 영특한 놈. 아,
내 거야! 하!
내 거야. 아, 오늘 어떻게 알아요?
인간, 어?
제 교실은 약합니다.
어, 그럼 나 따라와.
하도 안 해봐갖고.
그럼 나 따라와. Come 이주나. 어이, 잠깐만. 오,
어? 어, 아니구나.
오, 오. 니만 좀비 되는 거 어때?
네? 뭐라고요?
Fuck me.
어, 뭐야? 오, 무한대가 있구나.
아, 니 명찰 왜 이렇게 꺼? 연필이 다 보이잖아.
근데 좀비한테 안 보이지 않나?
어, 인간한테 보여서 더 문제지.
으. 지금 나 연필 너무 크다, 인간적으로.
Come back.
오, 다 지나가.
애들이 좀 멍청해.
나 바보같이 슉 나가볼까, 한번?
나가면 너 죽, 죽는 줄 알아.
네, 알겠습니다. 죄송해요, 튕겼어요. 안녕하세요. 카드 깨져요. 없는 일체 공략 실시는 이상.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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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엉엉, 호구, 정연도 못 보고 살려.
아, 아,
프로 부모 태토 지리네. 엑소, 어, 말하지 않는 거죠.
아, 근데 왜 성, 회장 선거 왜 나를, 아, 조용히 해!
카드 찍으실 분 천사 분 뭐요? 왜 이리 못해?
계속 니는, 니가 계속 웅시렁 웅시렁 대니까, 씨, 뭐라는 거지, 씨.
<laughs> 유유유. 오, 나의 마음을 읽었네.
뭐라는 거야. 아, 연필 좀 움직이지 마. 좀 가만히 있어.
어차피 안 보입니다.
아, 가만히 있으라고.
어, 인간체 왜 있지?
가만히 있어!
아, 어, 어? 배터리가 없네? 아, 뭐 상관없겠다.
<laughs> 정말로 이득일세.
오 분 후에 이 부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
하. 십칠, 십육, 십오.
가스 드리프는 전소고 밥도 신고 중요. 연필 움직이기. 이제 글씨를 쓰고 있습니다.
네, 나갑시다.
투, 원.
생존!
끝은 아니고 그냥
마지막.
교실? 아, 명작 좋아.
자, 이 부를 장식할 마지막 장소.
원래 여기는 이 구덩이에 숨었다가 딱 오면은 관계자가 딱 날리고 치는 거죠.
아, 조용히 해라. 좀. 지금 말하고 계시잖아.
아, 왜 너야? 아, 왜 너야, 너야, 너야.
너야?
뭐야?
너야라고 했냐?
아니요?
다 들었거든.
아, 지금 반말을 쓰시는 분이 누군지. 실리콘. 오케이.
아, 안 잡혀.
오케이.
이게 몇 렙이야?
누구?
이렇게 못해.
얘는 왜 이렇게 번호가 되게 이상하게.
랄라. 음흠. 음흠.
청소 진좀 두 명.
뭐,
아, 청초. 결석한데.
야, 어딘지 빨랑 말해.
어? 저는 어딘가에 있겠죠?
아, 아, 내가 잡을라 했는데 이 똥구녕 자식 누구야?
와! 어, 한 판만 하고 마칠까요?
아, 그럴까요?
네, 그러죠.
네. 네.
신스타님이 일이고 딴 사람이 이였는데, 이가 경험치를 훨씬 많이 얻었어요.
네!
그거 뭔 소리야?
시끄럽습니다. 네 명인데 어떻게 해요?
No no. No no.
자,
선거 끝났는데 뭘 선거 어떻게 하냐, 갑자기. 역담이.
니 너 깜이라고 했지?
여기 이 사람 닉네임을 읽은 건데요?
아니야?
이 사람 닉네임을 읽은 거예요.
갑자기 니의 못생긴 얼굴이 떠오르니까.
여기, 여기. 둥글둥글 하고.
아이씨. 아, 좀 빨랑 좀 들어옵시다.
쇼?
아, 우리 그래도 꿀잼인 진격의 좀비 할까?
네? 나가고?
어.
이따 선거 때 하죠.
삼 부 때?
네.
그래, 그래. 삼 부 같은 거 있을 리가 없지만. 아, 한번, 뭐, 생각은 해볼게, 삼 부. 아, 이 부도 벅찬데.
어, 여기 커플 들어왔나 보다.
꺼져.
누구랑 커플이지?
아, 게이들인가봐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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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이랑 커플인가? 어, 그러네.
자, 시작하, 말랑 하자.
마표자?
시작하자, 시작. 음.
아, 여기 카페테리아 다 하는 곳은 가지 말까요?
아, 글쎄.
갈 거예요?
난, 난 생각해둔 곳이 있기 때문에.
야, 아, 어, 뭐야.
아, 니 명찰 왜 이렇게 크냐고.
여기구나. 음, 나도 몰라.
내가 더 잘 보이네.
연필로 너를 찍어, 밀지 볼까? 하. 벌써 우리 두 명이야?
Hi? 잘 가.
어, 어, 뭐야. 오, 렉이 좋아졌구만.
어흠. 잘 죽으세요.
안 죽었어요.
축하드립니다.
근데 일 분 삼십 초 어떻게 움직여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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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시스콤.
아, 좋은 생각이.
아로마. 어디 이게 찾아봐라. 엘렐렐레 엘렐렐렐렐 찾아봐라. 찾아봐라 찾아봐라.
좀비 하이스쿨.
용캐도 찾았구만.
하하.
자식.
연기도 찾아봐.
아니 왜, 아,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려?
여기네.
다 죽여버릴 거야. 숙지될 거야.
연필로 너를 쿡 하고 찍어버렸다. 지우개로 문대기 빡. 힘으로 찌르기 빡.
<laughs> 내 꿈은 이루어졌어.
연필의 힘을 보여주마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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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넌 죽는 거야.
어!
<laughs> 죽는 거라고. 빨랑 죽어버려. 아니, 어차피 죽을 거잖아.
실수.
좀 빨리 죽어줄래?
와!
아, 좀 빨랑 좀 죽어봐. 어차피 죽을 거잖아.
왜 이렇게 서 있으세요? 아, 렉이구나. 렉이 좀 심하네?
아, 좀.
일 분 삼십 초 이렇게 룰룰랄라 해야 돼? 그래, 내가 죽이지.
아, 이게 렉이 많이 걸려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이씨.
하나 렉 걸려요.
렉 왜 이렇게 많이 걸려? <laughs>
둥글게 둥글게.
아, 내 찬영이한테 진짜 의미를.
어?
아, 이 뭐야.
우와, 렉, 렉이 참.
아, 왜 아무나 잡혀줘.
아이고. <laughs> 어, 잠깐만, 잠깐만, 이렇게 되면은. 어! 아. 델키가 참 무서워. 아, 안 돼!
참 무섭죠?
아! 애초에 숙주할 땐 진짜 깔끔하다. 어, 내가 잡았나? 됐네? 음.
어,
어, 아예, 좀비구만.
아,
어, 구 초 남았다.
에이, 너, 너 잡으려고 노가다 하다가 뒤졌어. 상관없어, 너만 죽였으니까.
이 말이요.
이득, 이득.
와, 근처에
아, 근데 렉이 너무 많이, 너무 많이. 아, 왜 여기야, 계속.
어, 여기만 해줬고?
아, 진짜 짜증나네.
어, 어디 갔어? 여기 있구나.
아, 안 해.
어, 누 나갔다.
아, 노잼이야, 여기. 아, 씨.
아! <laughs> 여기 겹쳐 있어갖고. 누구 있는데. 얘는 죽었구나.
아이!
어? 와, 진짜 빨리 끝났다. 와.
개 같은.